이 시간에 찬송가 사백삼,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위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팔백칠십사 면에 있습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팔백칠십사 면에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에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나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첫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또한 드리고, 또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 오셨을 때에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셨을 텐데요. 또한 그 기도의 제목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음속으로 한번 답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은 의인이십니까? 의인, 성도 거룩한 자, 하나님께 신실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거룩하게 나아오시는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구십칠 편 말씀은 하나님의 왕권을 기뻐하는 그런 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한 우리는 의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정말 악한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오늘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먼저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오늘 악을 미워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그냥 보고 넘기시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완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인인 우리는 악을 계속 미워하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이야기하시지요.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라고 하시는데 이 사랑은 과연 무엇입니까? 사랑이라 함은 보고 싶고 또한 만나고 싶고 또한 한없이 그리움에 쌓여 있는 것이 사랑 아니겠습니까? 또한 사랑에 빠지면 그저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지요. 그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고 아끼기에 어떻게 하지요? 너무나 좋아하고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조금 더 쉽게 생각해 볼까요? 멋지고 또한 잘생긴 선생님이 학교에 계시면 학생들은 그 멋지고 잘생긴 선생님을 따르려고 합니다. 왜 따르려고 하죠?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본받으려고 하지요. 상대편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 그리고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늘 닮아가려고 노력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악을 사랑할 수가 없겠지요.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인 우리들의 이 디엔에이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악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이 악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악한 일에 적극 동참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한 일에 동참한다는 것은 사탄의 종노릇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 악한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지 않는 모습을 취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는 악한 일에 침묵하지 않는 모습을 취해야 합니다. 악을 옹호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악을 미워하는 입장을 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악을 미워하는 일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 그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악을 미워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동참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동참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 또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의인, 바로 의인이기 때문에 의인이 가는 길을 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아멘. 십 절 말씀에서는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 그리고 악을 미워하는 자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는 우리들에게 빛으로, 십일 절 말씀 보면 빛으로 밝혀주시고 기쁨을 예비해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기쁨을 뿌려주시고 빛을 뿌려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의인을 정말 하나님께서 놀랍게 은혜롭게 함께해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의인에게 빛을 뿌리시고 정직한 자를 기쁨을 주신다고 말씀하시지만 정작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기쁨과 은혜를 누리면서 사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우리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악한 것들의 힘이 너무나도 거대하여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로 악을 미워하고 대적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살려고 노력하지만 너무나도 말씀대로 살아가기가 어렵고 힘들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잘 섬겼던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 보디발 장군의 부인이 이 유혹을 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제 거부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악을 대적합니다. 또한 다니엘의 세 친구, 특별히 풀무와 이 사자굴의 제발로 들어가게 되지요. 왜 이렇게 될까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떠할까요? 정말 무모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과 다니엘의 그 세 친구는 몸소 이 무모한 일을 왜 행했을까? 자신이 고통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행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것을 감당해 내었을, 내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행복이 그 안에 깃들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믿음대로 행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도 이야기하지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악한 것에서 대적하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도 이 세상 안에서 악을 미워하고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빛과 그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의인에게는 영원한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 악인에게는 영원한 수치를 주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악과 대적하여 승리하였을 때 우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쁨을 누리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은 과연 우리가 꼭 악을 대적해서만일까요? 우리 본문 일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온몸과 마음을 다하여서 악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에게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스린, 다스리시는 그 은혜 안에 우리가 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기쁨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믿음으로 하나님을 고백하시고 악을 대적하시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를 고백하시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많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 신뢰하며 고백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 참 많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 저희들 늘 감사함의 고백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삶 가운데에 끝까지 주님께서 주시는 빛을, 그 기쁨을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악을 멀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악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사랑함으로 의인의 길을 걷는 그 길을 걷길 소망하는 믿음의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